쟤 잡았나 보다. 쟤 잡았나 봐. 나 빨리 욕 먹고 튀어야 되겠다. 아, 또 무거워. 아우, 정말로. 아, 어쩌지? 어떡하지? 이거 버리면 딱인데. 이거. 아, 이거 버리면 딱인데. 이거 버리기가 아깝고. 아, 어떡하지? 뼈를 내다 버리자. 비늘은 갑옷 만들 때만 필요하죠? 버려, 씨앗. 그래도 7이나 모자라네. 씨앗. 책 읽을 수 있는 거는 읽어버리자. 버려, 그러면. 아, 어떡하지? 포션을 먹어? 진짜 전설인지 궁금해요? 전설이라고 돼 있죠? 나 아무것도 안 만졌어. 포션을 좀 버릴까? 포션을 이 안에다 버릴까? 어차피 독 안 쓰니까. 됐지? 빨리 나에게로 흡수되라. 불조나크여. 아, 드래곤보님께서 또 밥 먹고 있는데 이 뭐야 이건. 뭐야? 아, 꺼져 이씨. 어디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Where are There you are.
Where are you? I knew I'd find you. Ha! Found you.
개엿. 아, 그냥 얘는 이걸로 죽일게요. 여기서부터야? 아, 얘가 얘네 다 잡은 다음에 해야 되겠다. 역시 대네크로맨서야. 이때 드래곤을 먹자고? 오케이. 먹어주고. 무기 만들 때만 뼈가 필요하니까. 이건 왜 들고 있지? 아, 무거워 죽겠구만. 버려야. 여보세요?
No, not like this.
칼! 근데 어저께 칠랜드라는 만화책이 재밌다 그런 것 같은데. 만화책이 아니고 소설책이.
This isn't over.
아, 칼 이름이었어? 소설책 중에 칠랜드란 소설책은 없는 거네.
Victory is yours. I submit.
얘 뭐한테 맞고 있는 거야? 뭐가 이렇게 화살을. 우와!
Enough!
발로 차고 난리나.
This isn't over.
상자 뿌려야지. 여기 왜 이래? 가는 길이 이렇게 힘들어야 집에 가는 길이. 집에 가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나는 더욱더 지치곤 해. 문을 열자마자 잠이 들었다가 깨면 이걸 버려버릴까.
Where are you?
뭐죠 이거 도대체? 아, 이유를 알 수 없이 자꾸 죽어버리니까. 뭐가 때리는지도 모르니까 이거. 달 멋있지 않아요? 아, 비통의 단도가 데이드릭보다 세다고요? 리얼? 한번 볼까요? 비통의 단도는 뭐고 통곡의 단검은 뭐야? 달라?
나는 왜 걸어가야 하는가? 엉덩이 다 나았어요. 걱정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스닉 단검으로 바꿨어요. 전설에 의하면 최고지기의 드래곤 사제들은 마법의 힘을 가진 가면들, 시간을 법칙에 걸고 황홀함을 부여하는 이상한 유물들을 수여받았다고 합니다. 보드 타다가 자빠져서 꼬리뼈가 나갔어요, 지금. <clears throat> 비통의 단도는 어디서 구하는 건데? 병원 안 갔어요? 지금 괜찮아요. 다 나았어요.
You were talking to that murderous savage, and then he escaped.
비통이랑 통곡이랑 같아요.
I find your hand. I'm going to cut it off.
Kost is responsible for this. Thank you.
일기를 가져왔소.
It's a collection of regrets that I try not to forget.
고맙소.
Here, have
이제
Heard about
fun with this.
배울 게 뭐가 있지?
Life is far
레벨업하고 한손무기, 한손검을 배울까? 한손검을 배울까? 이거로 이 특성을 올릴까요? 아니면 이걸 올릴까? 암즈맨? 암즈맨, 암즈맨 그대야 다라닥닥 오늘도
too short, my friend.
난 그대만 그대만 생각해. 암즈맨, 암즈맨 그대야
Be careful.
다라닥닥 오늘도 암즈맨. 아, 계란 너무 많이 먹었나 보다. 갑자기 급성 졸림이 오네.
Good to see you. Finally, someone useful.
당신이 보낸 편지를 받았소. 난 도그라고 하오.
Ah, it's you. There's a group of bandits. The cut they were giving me was good.
그렇게 하겠소.
Good.
아, 지금 자면 안 돼요. 새벽에 잠 못 자요.
Execute every last bandit. Spare no one.
그러고 보니까 오늘 약을 안 먹었네. 약 좀 먹을게요.
Yes, what is it that you want?
약 안 먹어서 아마 졸린가 봐.
Bolan speaks much about the war and the Stormcloaks, but he knows who provides.
The Stormcloaks want freedom, but don't understand its price.
엽산, 미네랄, 비타민, 오메가3.
There are opportunities everywhere. Why don't you go find them?
나 뭐 할라 그랬지? 뭐 할라 그랬지? 아니, 뭐, 얘가 뭐 나한테 뭐 시켰는데? 우두머리 죽이기예요? 이건가 보다, 그죠? 예, <clears throat> 지금 이거 끝나고서 집 살 거예요. 어디 보자. 금방 코앞이네, 씨. 건방을 할까? 님들 건방으로 바꿀까요? 갑자기 건방이 확 땡기네. 저 이제 은신은 다 배웠으니까 이제 전사의 운명석으로 바꾸고, 방패 올리려면 거인형이 좋다고? 거인형한테 뜯어지는 거 아니야 그냥? 한 방에 방패하고 같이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My bounty this time. Walk into the city a free man.
닥쳐. 거기서 멋있는 척이야. skyrim 집은 솔리튜드가 제일 넓고 이쁘다고? 저는 하늘 보고 주위 풍경 보고 그러는 걸 좋아해서.
You worried someone will wander in here? The entrance isn't exactly hidden, you know.
하이크리스가 좋습니다.
This again?
왜 죽었는지도 모르죠. 왜 죽었는지도 모르게 죽음시야. 요거 내려주고 여기서 저쪽으로 점프 뛰어주고.
Nobody had a guard posted outside.
Dead. Your eyes peeled.
뒤돌아서 뒤에 있는 놈 먼저 모가지 따고, 앞에 다시 돌아오는 애 모가지 따고.
I'm going to look over here.
네, 보드 잘 타고 왔어요. 뭐 돈이 있다, 돈.
Strangers down, the orcs frowned and bid the elf goodbye.
어디서 노래 부르고 있어.
But none could know was not for show, and someone had to die.
죽음의 찬가를 부르고 있구만. 스켈레톤이야. 이거 뭐 좋은 게 없다, 야. 초보 때 오는 데라 그런지. 노래 그만 불러. 시끄러워 죽겠어. 스켈레톤 키를 왜 반납해요? 뭐 하러 반납해? 아, 끝났나요? 얘가 대장 왕이었어? 정말 정말 쓰잘데기 존나. 아, 아닙니다. 앞으로 더 진행하면 뭐 있을 것 같은데? 숨겨진 뭔가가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네, 아이들 입양할 애들 알아봤어요.
What was that?
<laughs> 자저. 아들 아니에요. 딸입니다. 설정 딸로 바뀌었어요. 설정 다시 써줘? 이거 누가 좀 복사해 놔줘요. 뭐 안 되니 이거.
가자! 됐죠? 저게 스토리입니다. 네.
여러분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채팅창에 1배라고 언급하는 사람, 제가 말한 이후로 1배라고 단어 한 번이라도 언급하는 사람은 다 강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Yes, what is it that you want?
모두 지웠어.
Tholan speaks much about the... Teach them to... Here. You know what? I hereby grant you permission to purchase property in Falkreath Hall.
오케이.
Talk to my steward if you're interested.
이제 땅을 사고 UD5 뭐야, 이 위로 이렇게 뚫려 있는 거예요 원래? 그래가지고 뭐 자손이 번창하겠나 이거. 이렇게 뻥 뚫려 있어가지고. 어디 갔어 이거? 어? 이 목걸이는?
The Stormcloaks want freedom, but don't understand its price.
잠깐만요. 집에 누구 손님 들어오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지금 아버지, 저희 집이 지금 공사 중인데, 저랑 형이랑 아버지가 지금 나서서 집을 다 뜯어 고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지금 아버지가 오늘 늦게 오실 줄 알았는데 엄청 일찍 오셔가지고 지금, 5.1 채널 스피커 달아야 되고, 위에 천장에 등 바꿔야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것만 좀 하고서 밥 먹고 그러고서 금방 오겠습니다. 예상 시간은 7시에 방송할 예정이고요. 조금 이따가 봬요. 미안해요. 그리고 아마 그 전등 그 갓을 아예 바꾸는 거라서, 퀵뷰 이벤트 한다니까 퀵뷰 이벤트 한번.